한 시골버스 기사가 짐을 이고 가는 할머니를 무료로 태워줬어요. 얼마나 감사했겠어요? 할머니는 감사해 하면서 버스에 탁 올라탔어요. 그런데 여전히 그 무거운 짐을 내려놓지 않고 있었어요. 할머니, 짐이 무거울 텐데 내려놓으세요 하고 버스기사가, 버스기사가 말하자 할머니가 대답을 했습니다. 아이고, 태워준 것도 고마운데 짐까지 내려놓기는 조금 미안한데요 라고 <laughs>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버스를 태워준 게 너무 고마워서 그 버스 안에 짐을 내려놓는 것조차 좀 미안했던 거예요, 이 할머니가. 좀 우스운 얘기지만 이 이야기는 바로 우리의 이야기예요. 우리는 여전히 구원받았는데도 인생의 짐을 내가 다 지고 있고 하나님께 맡기지 못한 우리들의 모습을 여러분 혹시 떠오르게 하지는 않습니까? 우리들의 삶도 이와 마찬가지예요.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인 거 인정하시죠? 아멘. 예. 근데 여전히 인생의 짐을 하나님께 맡기지 못하는 삶을 여러분들은 혹시 살고 계시지는 않나요? 여러분들은 신앙생활을 어떤 목적을 가지고 지금까지 오셨어요? 우리가 죄에서 구원받은 감격에 날마다 감사해서 신앙생활을 하십니까? 아니면 내가 영원히 죽지 않는 영생의 티켓을 받아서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입니까? 아니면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 은혜에 감사해서 신앙생활을 하십니까? 우리들은 이런 신앙생활을 하면서 인생의 뚜렷한 목적을 가지고 지금까지 신앙의 여정을 걸어오신 줄 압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하려면 인생이 평안하면 좋겠죠. 그런데 평안하고 걱정이 없는 삶이 아니라는 거예요. 신앙생활은 내가 기분이 좋을 때, 평할 때 그런 감정적인 평안 상태가 아니라 어려운 짐을 지고 가고 걸어가는 신앙의 여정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짐을 가볍게 하거나 없애주거나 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바로 그분은 우리에게 있는 무거운 짐을 져주시는 분이에요. 우리와 함께. 바로 그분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예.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인생의 짐을 좀 줄여보고자 마음, 줄이려는 마음보다 그 짐을 질 힘을 길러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그 방법을 익혀야 되고 그 방법 중에 하나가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경험하고 사시겠지만 세상을 살면서 져야 할 짐은 결코 가볍지 않아요. 그러나 혼자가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지는 짐이라면 어떤 것도 견-, 감당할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우리가 어떻게 어떤 신앙의 여정을 나가야 할지 여러분들과 나눠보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의 짐을 대신은 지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라입니다. 우리는 여러 모양으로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가요. 아니야, 나에게는 그런 짐이 없어. 아니요. 우리에게는 자녀들에 대한 짐도 있고요. 건강에 대한 짐도 있고요. 또 경제적인 짐도 있고요. 인간관계에서 해결해야 할 짐도 있어요. 대부분 우리가 짊어지고 가야 할 인생의 수많은 짐들은 우리를 낙심시키고 좌절시킨다는 거죠. 왜냐하면 그 짐들이 여간 무거운 게 아니라는 거예요. 성경은 우리가 짊어질 수, 짊어진, 짊어진 수많은 짐의, 짐의 깊은 뿌리는 바로 무엇 때문이냐? 죄의 짐이 우리를, 우리 가운데 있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죄는 죽음과 심판이라는 피할 수 없는 형벌을 우리한테 가져왔고 그 결과 우리에게 질병과 갈등 그리고 결핍과 같은 죽음의 증상들이 인생의 무거운 짐이 되었다는 겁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말씀을 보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의 어깨를 짓누르는 죄와 죽음의 짐을 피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오직 누구만? 하나님만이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죄의 짐을 대신 져 주시는 분이세요. 죄의 대가인 죽음의 형벌을 예수님께서 지시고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로 우리의 문제를 완전하게, 그것도 단 한 번에 해결해 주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죄의 짐에서 해방시킨 하나님은 우리가 날마다 경험하는 수많은 크고 작은 인생의 짐들도 당신께 맡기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십구 절에 보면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라. 셀라. 여기서 한 번이 아니에요. 날마다, 날마다 라는 표현은 하나님의 은혜가 단 한 번이 아니고 영원히 주를 믿는 자녀들에게 계속된다는 겁니다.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로 영원히 지속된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인생의 무게 앞에 고생하고 허덕이는 모든 자에게 다 당신 앞으로 나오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참된 안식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모든 짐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으시고 제발 내 짐을 좀 나눠서 져주세요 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나를 짓누르는 모든 짐을 주님 앞에서 해결받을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람이 혼자 세상을 살아가지 않듯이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을 혼자 살아가지 않아요. 주위에서 사람을 통해서 같이 협력해서 사는 것도 있지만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늘 우리 곁에서 우리를 지켜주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늘 인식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거죠. 하나님의 도우심과 보호하심에 대한 바른 반응은 그분을 바로 우리가 찬양하는 거예요. 인생의 무거운 짐을 주님께 맡기고 그분을 날마다 찬양하는 일에 힘써야 된다는 거죠. 매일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을 목소리 높여 찬양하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예, 두 번째, 진정한 나의 왕 되심을 고백해야 합니다. 이십사 절 한번 볼까요? 다 같이 시작. 하나님이여, 그들이 주께서 행차하심을 보았으니 곧 나의 하나님, 나의 왕이 성소로 행차하시는 것이라.
본문에서는 지속적으로 하나님과 기도하는 사람, 그리고 하나님과 공동체의 특별한 관계를 말하고 있어요. 무엇보다도 오늘 시편 저자는 하나님을 뭐라고 고백했죠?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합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이 나의 하나님이고 바로 그분이 나의 하나님이시라는 신앙의 고백을 했습니다. 또한 이것이 우리의 신앙의 고백이 되어야 합니다. 내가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은 결코 내가 흔들리지 않을 거라는 다짐이 이 신앙의 고백 속에 있습니다. 나의 왕, 나의 왕이라는 말은 내 주인은 오로지 내 하나님이시며 내가 당신의 권세 아래 있다라는 다짐입니다. 또 왕이라는 호칭은 그 삶 속에서 그, 그 왕의 통치 아래서 우리의 삶을 다스려 주세요라는 우리의 소망의 표현이기도 한다는 거죠. 하나님의 통치 결과로 우리에게 평안이 임하고 우리가 그 평안 가운데 날마다 살아가면서 감사한다는 거죠. 여러분 기억하세요. 잊어버리시면 안 돼요. 우리의 주인은 세상이 아니라 누구다? 하나님이심을 날마다 기억하시면서 사시기 바랍니다. 오늘 시편 저자의 고백처럼 우리는 세상이 말하는 상식이나 기준에 따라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는 기준은 바로 하나님의 기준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또 나의 하나님, 나의 왕이란 고백은 기도 응답에 대한 특권이에요. 나의 왕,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내 기도를 들어주세요 라고 우리가 외치며 기도할 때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는 정말 특별한 관계라는 것을 강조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의 문제를 나의 하나님, 내가 이러이러한 어려움이 있습니다라고 고백하고 하나님께 기도의 응답을 기다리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겪는 문제를 하나님께 말씀드려야 한다는 거죠. 오늘 이십팔 절에서 삼십일 절에 이제 간절하게 하는 기도들이 바로 다 그의 그런 기도라는 거죠.
자신의 정치적 상황에서, 어려운 정치적 상황에서 제발 날 구해주세요라고 기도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부르는 호칭에는 자신의 기도가 응답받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이 담겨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저를 다스리는 분이죠. 제 하나님이시죠. 나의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실 분은 오직 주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제발 이 기도에 응답해 주세요라고 부르짖고 오늘 기도하고 있습니다. 기도하고 응답받을 수 있는 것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누리는 특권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고 기도의 응답을 받는 것, 그것이야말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받는 특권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적극적으로 기도하시고 응답을 받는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세 번째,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부어 주십니다. 삼십오 절 한번 볼까요? 삼십오 절 다 같이 시작. 하나님이여 위엄을 성소에서 나타내시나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그의 백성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나니 하나님을 찬송할지어다. 우리에게 언제나 힘과 능력을 주시는 누구를 찬양하라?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그랬어요. 세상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늘 원수 마귀로부터 공격을 받아요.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에 보면 근신하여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마귀는 우는 사자같이 사자처럼 이렇게 삼킬 자를 두루 찾아다녀요. 우리의 인생 가운데. 그래서 막 훼방하고 싶고 방해하고 싶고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을 따르는 길에서 우리를 이탈하게 만든다는 거죠. 우리가 마귀의 공격에 맞서 이기기 위해서는 우리의 힘으로 부족해요. 만약에 우리의 힘으로 이기려고 한다면 점점 그 마귀의 계략에 빠져들 거예요. 하지만 오늘 말씀처럼 각 상황마다 우리에게 필요한 지혜와 능력을 주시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해야 합니다. 열왕기상 십구 장에 보면 엘리야는 이방신을 섬기는 선지자들과 갈멜산에서 영적 대결을 펼쳤어요. 그러니까 이방신을 섬기는 사람들이니까 얼마나 이렇게 그런 신의 그런 기운들이 있었겠어요.
엘리야가 그 갈멜산에서 영적 그 싸움을, 영적 대결을 마치고 너무나 지쳐버렸어요. 그래서 이세벨이 그를 죽이려고 한다는 소식을 접했습니다. 이세벨은 그냥 왕비예요. 아무런 힘도 없어요. 그런데 급하게 광야로 도망쳐 하룻길을 가다가 극심한 피로와 깊은 침체에 빠지고 말았다는 거죠. 왜냐하면 엘리야는 육체적으로 정서적으로 탈진 상태에서 죽음을 바라는 지경에 이르게 됐어요. 그때 하나님은 지쳐 잠들어 있는 엘리야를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려고 천사를 보내셨어요. 그리고 지친 육신을 소생시켜줄 음식을 마련해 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비단 엘리야뿐 아니라 우리가 지치고 힘들고 피곤하고 지쳐 있을 때 똑같이 연약한 우리들에게, 당신의 백성들에게 이와 같이 힘과 능력을 부어주십니다.
아멘.
여러분, 지금 여러분에게는 어떤 문제가 있으세요? 건강에 문제가 있으세요? 아니면 그 외에 여러 가지 시험거리로 지쳐 있으세요? 사람 관계 때문에 힘드세요? 하나님께 나아가 능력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는 한 어떤 위기도 넉넉히 극복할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늘 말씀처럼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모든 방법을 다 동원하셔서 우리에게 승리의 기쁨과 함께 믿음의 선한 열매를 맺게 하실 것입니다.
아멘.
내 힘으로 절대 해결하지 마세요. 자신의 힘에 기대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구하고 간구하며 하나님을 바라보시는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아멘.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힘과 권능으로 당신의 백성들을 지키신, 지키시고 보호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이 된 우리는 때마다 일마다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해야 한다는 거죠. 우리가 그런 어려움이 처할 때마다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지고 더욱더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서 기도해야 된다는 거죠. 그럴 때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한 사람은 모두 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도우시는 하나님을 힘있게 찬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말씀을 맺습니다.
어, 우리 각자에게는 인생을 살아가는데 인생의 여정에서 각자 짊어져야 할 무거운 짐들이 다 하나씩은 있으실 거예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건강의 문제의 짐, 또 자녀의 짐, 또한 경제적인 짐, 관계 속의 짐, 그 외 등등 갖가지 이루 말할 수 없는 짐들이 우리의 인생의 여정 가운데 있습니다. 또 영적 싸움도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대신해서 우리의 무거운 짐을 져주시는 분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무거운 짐을 나눠 주실 때 우리는 같이 그 짐을 이기고 나아갈 방법과 힘을 얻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진정한 나의 왕 되심을 고백하고 찬양할 때 그 짐들을 감당할 힘과 능력을 우리에게 부어주셔서 마침내 우리가 승리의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나는 지금 내 상경이 왜 이러지? 라고 생각하는 분이 있으실 거예요. 어떤 상황에서도 믿음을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 눈을 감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과연 나는, 내 인생은 하나님께 나의 모든 짐을 맡기고 하나님이 나의 진정한 왕이신지, 왕이 되심인 고백하고 사는지 깊이 묵상하는 오늘 하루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